미래 청정 에너지원으로 떠오르는 핵융합 에너지, 우리나라가 세계 선두주자인데요.
한국의 인공태양이라고 불리는 KSTAR가 일억 도 초고온 플라스마를 이십 초 동안 유지하는 데 성공하며 또다시 세계 기록을 경신했습니다. 이정우 기자입니다.
초전도 핵융합 장치인 KSTAR가 핵융합 에너지 핵심 조건인 일억 도 초고온 플라즈마를 이십 초 이상 연속 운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기존 세계 최고 기록이자 지난해 KSTAR의 초고온 플라즈마 운전 기록인 팔 초를 두 배 이상 연장했습니다. KSTAR는 지난 이천십팔 년 최초로 플라즈마 이온 온도 일억 도를 일 점 오 초 유지하는 데 성공한 뒤 매년 초고온 플라즈마 운전 세계 기록을 바꿔 쓰고 있습니다.
바깥 기온을 좀 더 잘 제어를 해서 이 초고온 플라즈마가 다른 어떤 불안정성이나에 의한 붕괴가 없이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었다고 하는 게 이제 큰 성과라고 볼 수 있겠고.
태양과 같은 핵융합 반응을 위해서는 이온과 전자가 분리된 플라즈마 상태에서 이온 온도를 일억 도 이상 유지해야 합니다. KSTAR의 이번 초고온 플라즈마 일억 도 이십 초 유지 성과는 핵융합 에너지 상용화를 앞당기는 기폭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연구진은 올해 안으로 플라즈마 붕괴 완화 실험과 국제 핵융합 실험로 등 국내외 공동 연구를 포함해 총 백십여 건의 플라즈마 실험을 수행할 계획입니다.
앞으로 이, 삼 년 안에 삼백 초를 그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그 능력을 갖는, 열 용량에 대한 능력을 갖는 그런 KSTAR로 업그레이드를 지금 어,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
서울대, 미국 컬럼비아대와 공동 연구로 일군 이번 성과 등은 내년 오월에 열릴 아이에이이에이 핵융합 에너지 컨퍼런스에서 전 세계 핵융합 연구자들에게 공개될 예정입니다. YTN 이정호입니다.